요즘 좀 이렇게 대선 분위기가 조금 조금씩 나고 있어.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후보들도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있고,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정의당들도, 정의당 후보들도 지금 출마 선언을 하고 있다. 심상정, 이정미, 황순식 이 정도 후보 정도가 예상이 되고, 굉장하게 뭐 흥행이 될 것 같지는 않아. 근데 이거랑 좀 관련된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이번에는 정의당이 후보를 선출할 때 당원 투표로만 선거를 하겠다고 한 거야. 당 후보를 뽑는데 당원들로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요즘은 비당원들도 그 투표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신청을 해서 경선에 참여하는 시민 참여형이 굉장히 유행이라고. 다른 당들은 다 이렇게 하고 있지. 그러니까 당원으로만 하게 되면 좀 이런 비판이 있는 거야. 아, 너네 너무 내부적으로 한다. 그리고 흥행 자체가 좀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래서 이번에 당 지도부랑 선관위가 정책선거인단 그 오만 명을 해서 이렇게 선거를 하자고 했거든. 그러니까 당비를 안 낸 비당권자 이만 팔천 명, 이 사람들한테 투표권을 주자고 했는데 그게 부결이 돼버린 거지. 원래는 이제 당권자 이만 이천, 비당권자 이만 팔천, 정책선거인단 오만 명 이렇게 해서 십만 명 가지고 후보를 골라보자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던 걸 전국위원회가 거부를 했거든. 그게 이제 박원석 사무총장이 그게 부결됐을 때 사퇴를 하겠다고 의사를 밝혔고, 이게 근데 그 반대를 한 사람들의 이유가 뭐 내부 정비해야 된다, 기본을 다지자 이런 건데, 나는 좀 여기에 좀 숨겨진 게 있다고 보는 게, 내 생각에는 이게 그 정의당의 조직표들이 거의 이정미 후보 밀어주기를 하려는 것 같아. 외부 인원들이 투표를 하면 제일 이득 보는 사람이 누구야? 제일 유명한 사람이야. 그럼 뭐 어쩔 수 없잖아. 그러면 누구겠어? 심상정 후보라고. 그러니까 십만 명 정도까지 늘어나면 심상정 후보가 되는 거는 거의 당연하다 보면 돼. 그럼 남은 후보들은 뭐 세대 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선거를 할 때는 좀 덜 대중적인 후보들이 그나마 좀 유리할 수 있는 선거가 조직표 같은 걸 확보해서 밀어버린다, 이런 전략을 많이 취하거든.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고. 내부 인원들로만 선거를 해서 가장 이득 보는 게 누군가? 나는 이정미 후보라 보는 거지. 어쨌든 이정미 후보는 정의당 최다일파 인천연합의 상징이고, 나름 뭐 인지도도 있고 그런 조직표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단 말이야. 그럼 당원 투표를 했을 때 심 후보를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야. 덧붙여서 작년 총선 때 같은 일이 안 일어나게 막은 것 같은 게, 지난해 총선 때 국민들한테 시민경선을 열면서 비당원들도 다 투표를 할 수 있게 했단 말이야. 근데 생각도 못했던 류호정원이 탄생을 한 거거든. 당시에는 좀 류호정 후보가 될 거라고 봤던 이들이 좀 많이 없었어. 근데 류호정 후보 캠프 측이 어쨌든 그 선거 룰을 갖고 전략을 잘 써서 당선이 된 거거든. 그때 청년들을 일, 이 번을 앞에 밀어줬잖아. 당시 그 결과 나왔을 때도 정의당 주류들 입장에서 좀 그랬을 거야. 아무래도 좀 더 상징적이고 더 좀 많이 했고 이런 사람들이 나왔으면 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충분히. 그래서 이런 예외적인 상황이 안 일어나게 대선의 그런 룰을 정한 거 아닌가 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여튼 돌아와서, 그리고 좀 더 중요한 게 있는 게, 이번 어쨌든 정의당은 단일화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란 말이야. 그러니까 심상정 후보는 단일화 없다고 했지만 사실 정의당은 내년에 단일화를 해야 되거든.
어떤 민주당 후보가 됐든지 간에 그 승부를 봐서 내년 지방선거 때 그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받아내야 된단 말이야. 내년 지방선거 때 뭔가 할 수 있는 걸 받아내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심상정 의원이 내년에 경기도지사라도 하려고 하면 단일화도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발판 자체를 만들 수가 없잖아, 지금 상황이. 그럼 이번 대선에서는 어쨌든 그런 것들을 요구할 수도 있는 거지. 물론 이제 심은 단일화를 안 하겠다고 했지만 그런 것들을 받아내려면 이번 대선 때는 정의당 후보가 몸값을 높이는 판이 될 거라는 거야. 이번 정의당 선거는 그것뿐이 없어. 심상정 후보가 이번에 나와도 지난번에 받았던 육 점 일 퍼센트를 절대 받을 수가 없다는 거야. 뭐 그때는 문재인 후보가 거의 되는 분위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진보 후보자들이 다른 그 다른 후보들이 될 거라 생각을 안 하니까 부담이 없어서 심한테도 표를 많이 줬단 말이야. 근데 이번 판은 어쨌든 이, 삼 퍼센트도 엄청 크단 말이야. 그래서 정의당 후보들은 몸값 높이기를 계속 할 거고, 결국에 난 심상정 후보가 뭐 지금은 안 한다고 했지만 그런 상황이 되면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그런 모양새를 취하면서 이득을 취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지. 제 생각엔 이정미 후보가 대선 후보로 이렇게 선출이 되고 단일화를 통해서 인천시장 같은 거를 받아내려고 할 수도 있다. 국회의원을 다 고집을 하는데 꼭 그걸 고집할 이유가 없거든. 시장 같은 게 뭐 이재명 후보처럼 훨씬 정책적인 실험을 하기도 좋고, 어쨌든 본인의 그런 인천이란 베이스를 더 가까이 두게 할 수도 있는 거지. 오랜만에 그럼 정의당 얘기를 했는데 좀 예측 같은 거 하나 더 하면, 선거 룰이 이렇게 정해졌다면 나는 이정미 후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 심 후보에 대해서 당내 그 사람들이 갖는 그런 것들이 일반 대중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달라. 막 되게 맹목적이고 충성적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거든. 그래서 나는 되게 이정미 후보가 더 메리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분석, 이런 시각으로 봐도 좀 대선이 좀 재밌게 보일 거야. 오늘 영상을 한 줄로 정의하면 정의당 선거판이 이정미 중심으로 가는 것 같다.